코로나가 아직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남아 미국, 유럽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마침내 잦아들면 우리에게 무엇을 남길까요? 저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원격 강의를 하는데요. 그것에 점점 익숙해지면서 그 효율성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먼저 강의 콘텐츠가 사라지지 않고 자산으로 남습니다. 저는 코로나가 지나가도 학생들에게 온라인 콘텐츠를 통해 예습을 시키고 본 강의에서는 질의응답과 더 깊은 토론을 하며 맞춤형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원래 원격 직업, 즉 리모트 워크는 부동산 가격 및 에너지 가격의 안정을 통한 인플레 억제, 그리고 대기오염 방지 등을 위해 추진되고 있었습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이 많아질수록 사람들이 굳이 모여 일할 필요가 줄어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원격 솔루션과 그 인프라인 5G의 보급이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중국은 코로나 감염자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인공지능 안면 인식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비상상태에 대비해 비슷한 솔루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버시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일이죠. 그러나 바이러스 및 박테리아의 변이가 더욱 빨라지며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가고 있는 국면에서 공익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제한적으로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감시 카메라를 비롯한 센서의 수요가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특히 관심이 가는 것은 원격 진료입니다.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 치료에도 비대면 솔루션이 필요하지만 더욱 원격 진료가 필요한 이유는 질병의 예방이 절실해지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노령화되어 면역이 약해질수록 치명적인 병에 많이 노출되는데 일단 환자가 쓰러지고 나면 환자 자신도 불행하지만 정부의 재정도 감당이 안 됩니다. 따라서 개개인의 열, 혈압, 심박수, 혈액에 담긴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알기 원하고 이를 위해 과연 사람 몸의 센서, 즉 biometric bracelet을 심을까요? 사실 자신의 위치 정보도 공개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숨길 죄가 많은 인간이 프라이버시를 포기하며 협조할까? 라는 의문도 들지만 조금씩 수용해야 하는 국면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나라도 원격 진료를 허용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 것입니다. 결국 코로나 사태 이후 개인의 사적 정보 사용 관련 규정들이 구체화되며 빅데이터 관리가 체계화될 것입니다. 그동안 아마존을 비롯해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플랫폼들이 이런 규정의 미비로 사업을 구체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는데 코로나가 이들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